<gasps> 묘튜브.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VHS 파라다이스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스토리는 당신은 VHS 파라다이스의 계산원 로버트입니다. 당신의 임무는 야간 근무 중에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지만 조심하세요. 도시에는 범죄가 많고 온갖 종류의 미친 사람들이 돌아다닙니다. 라고 합니다. 제가 계산원 하는 건가 봐요. 야간 마트 계산대 그런 캐셔인가 봐요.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여기 바로 움직이는 거네? 대박, 신기하다. 뭐가 있지? 잡지 같은 건가? 지하가 있는데요? 일단 지하 한번 가볼까요? 아, 지하에 창고 같은 게 있는 거고, 휴식 공간도 있고, 주방도 있고. 오, 대박. 오, 꽤 넓은데요? 여기까지 다 활용을 해야 되는 건가? 냉장고 안 열리고. 여기는 잠겨있는 방이네요. 자, 그러면 한번 계산대로 가봅시다. 저 CCTV도 있네요. 열이 나고 있는데 회복하고 있으니 힘내라고 하는 내용이네요. 컴퓨터를 켜서 근무를 시작하세요. 일이 끝나면 볼 수 있는 좋은 영화를 남겨놨습니다. 날 위해 영화까지 저 옆에 있는 비디오 테이프인가 봐요. 그건 그렇고 도둑의 비율이 도시에서 많이 증가했고 밤 시간대에는 훨씬 늘었다고 합니다. 아, 아니, 범죄가 많은 도시라고 했으니까요. 손님이 뭘 하고 있는지 잘 주목하세요. 만약에 돈을 지불하지 않고 떠나는 걸 본다면 그를 막기 위해 달려가세요. 조심하세요, 존. 오케이, 존이 저를 위해 영화도 준비되어 있고요. 컴퓨터를 키면 근무 시작인가 봐요. 응? 아, 저기 컴퓨터를 말하는 거구나. 여기. 오케이. 아, yes, no, yes. 아, 손님 왔다. 오, 컴퓨터 소리도 나네. 어서오세요, 손님. 뭐하는지 지켜봐. 벗어나면 안 되나? 왜 왔다 갔다 하시지?
물건 잘 고르고 오셔야 합니다, 손님. 골랐어? 뭐 손에 집어든 것 같은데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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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비디오 테이프 가게야. 아, good night, sir. 아, 2달러 주셨고요. 아, 인원 감축으로 해고를 당했대. 사무실에서 근무했었는데. 아, 유감이네요. 그 일이 마음에 드셨나요? 아니요, 상사는 바보였어요. 제가 다른 일을 찾는 동안 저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요. 아주 좋은, 아주 좋은 마인드예요. 이해해요. 운 좋게도 저는 좋은 상사를 가지고 있는데 상사는 제가 이 일이 만족하도록 격려하고 노력하지만 여전히 <laughs> 성공하지 못합니다. <laughs> 나를 격려해주긴 하는데 성공은 못하는 그런 슬픈. 아주 이상한 사람들을 상대해야 되고 도둑을 상대해야 되는 경우도 자주 있는데 그건 끔찍하지만 불행하게도 저는 학업에 대한 비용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이 일을 계속해야 됩니다. 아, 학생이라서 알바를 하는 건가 봐요. 네, 최근에 도시가 매우 불안해요. 범죄도 많고 정신 나간 사람들도 많아서 몸 조심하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고마워요. 좋은 밤 보내요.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하면 나한테 돈을 준 건가 봐. 돈을 준 거 맞지? 돈을 받는 모션은 안 나오네요. 어서오세요, 손님. 이번에 여성분이시네. 잘 봐야 돼요. 이게 물건 들고 튈 수도 있다 했거든요. 어, 미친! 야! 저런 놈들 때문에. 어딨어? 너야? 어, 나 놓쳤는데? 아니, 미친? 이러면 망한 건가? 어떡해? <laughs> 나 벌써 손님 한 명 놓쳤는데? 근데 어떻게 따라가도 어두워서 잡을 수가 없어. 어, 왔다 왔다. 오케이. 야, 손님은 그래도 좀 괜찮으시네. 이분은 안 튀네요. 아니, 저 어떻게 잡아? 안녕하세요. 이 영화를 1박 2일 동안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얼마나 내야 되죠? 3달러입니다. 이거 제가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예요. 아, 여기 있습니다. 밤거리가 위험하니 조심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난 두 번째 손님부터 저렇게 튀는 사람 있을 줄 몰랐네. 아니, 무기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라이트라도 주던가? 나 항상 나갈 수 있게 대기해야겠네, 이거.
또 왔다, 손님. 어서오세요, 손님. 아씨, 조심해야 돼. 저쪽으로 가는 손님들이 튀는 것 같아. 문 쪽으로 가면은 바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고. 아, 의심병 도지겠네, 이 게임 하다가. 아이씨! 야! 이리 와, 이 자식아! 너 일로 와! <laughs> 야! 야! 다 어디로 가는 거야? 아니, 어떻게 잡아, 저거를 저렇게 빨리 뛰어가는데? 내 따라다녀야 되나? 아, 손님, 뭐, 영화 뭐 보시려고요? 제가 추천 좀 해드릴까요? 어떤 영화 좋아하세요? 네, 따라다녀야 되나 봐. 카운터에 서 있으면 안 되나 봐. 아, 그 영화 괜찮은데. 이거 요즘 베스트셀러. 베스트셀러라고 하는 게 맞나? 아, 계산해드릴까요, 손님? 오케이, 오케이. 어서오세요. 아, 안녕, 친구. 나 이 영화 살라고. 아, 네. $20입니다. 아, 살려는 거는 또 돈이 비싸네요. 아, 감사합니다. 드디어. 드디어라고요? 드디어 제가 구매한 영화가 100편에 도달했어요. 전 이런 걸 모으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영화 모으는 게 취미시구나. 굉장히 좋은 취미를 가지고 계시네요. 아, 영화도 보시나요? 아니요, 그냥 집 꾸미려고 사요. 대단한데? 알겠습니다. 계산하실 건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안녕히 가세요, 손님. 아, 이게 이렇게 나가서 따라다니면서 보는 거네. 뒤졌다. 와라. 내가 2명이나 놓쳤지만 이제 방법을 알았어. 어서오세요, 손님. 자연스럽게 접근하는 거야. 아, 어서오세요. 뭐 영화 보려고 하시나 봐요. 원래 이렇게 따라다니는 종업원 제일 귀찮잖아요. 알죠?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튀니까 이 사람들. 너무 부담스러우신가? 영화를 안 고르시네. 뭐 영화 추천해드릴까요? 이렇게 밤도 어둡고 위험한 동네니까 무서운 영화 같은 거 어떠신지. 범죄 스릴러나 그런 것도 재밌거든요. 어서오세요, 손님. 아, 이게 다가가서 좀 이렇게 하면은 안 튀나? 사실 건가요? 빌리실 건가요? 아, 전 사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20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제가 그런 영화를 빌리고 싶어 하는 거 보면 역겹거나 거부감 없이 쳐다보는 계산은 당신밖에 없어요. 무슨 영화를 고르셨길래 그러는 거지? 내가 설마 추천했던 범죄 스릴러 진짜 고르신 거 아니야? 사실 신경 안 써요. 이제 가셔도 돼요. 1번이고 2번은 저도 이 영화를 좋아해요. 정말 신나요. 3번. 죄송합니다만 더 이상 대화를 할 수가 없네요. <laughs> 4번. 지금 가게문을 닫아서 남아서 얘기할 시간이 없어요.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1번으로 합시다. 난 편견이 없으니까.
뭐 잘못 대답했나? 아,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손님. <laughs> 진짜 대화하고 있는 것 같은데? 교대 시간이 끝났으니 존이 남긴 영화를 봐야겠어요. 뭐야? 왜 갑자기 차 경보음이 울렸지? 저번에 정비사 경보 문제를 해결했다고 했는데 안 고쳐졌네? 존의 영화나 봐야겠어. 제가 정말 재밌어야 될 텐데. Yes. 정말 평범한 영화였어. 이렇게 예측 가능한 <laughs> 결말을 본 적이 없어. 존이 이 영화를 보고 나서 뭐 때문에 나한테 추천했는지 궁금한데? 너무 뻔했나 봐. 이제 집에 가야겠어. 이제 피곤해졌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스태미나 관리하느라 천천히 뛰었는데. 아, 이게 그냥 잡히는 스토리인가? 설마 존이야? 나한테 이 영화를 추천한? 누구지? 뭐야? 헉! 섹시한 모험 속의 개구쟁이 토끼들 빌려간 그 아저씨야? 내가 잘못 대답해서 그런 거야? 첫 번째 엔딩이래. 와, 내가 그거 잘못 대답해서 그런가 봐. 뭐야? 이거 업무 컴퓨터 아니야? Thank you for playing. 아, 뭐야? 아, 이게 첫 번째 엔딩인가 봐요. 아, 내가 이거를 잘못 대답했나? 뭐라고 대답했어야 되지? 다 똑같은 그런 내용 아니었어? 나 되게 잘 대답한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엔딩이 3개 있다고 하니까 한 번 더 해볼게요. 이게 도둑을 잡는 엔딩이 또 따로 있나? 탈출하는 엔딩도 아마 있겠죠? 어서오세요. 이 사람 도망갔던 사람이잖아. 어서오세요, 손님. 출입문을 막아. 이씨. 어디서 이씨. 응? 잡은 게 아니었나? 어서오세요, 손님. 뭐죠? 잡은 건가요? 어휴, 부담스러워라. 도둑일 수도 있어. 이 자식이, 씨. 너 딱 걸렸다. 내가 아까는 뭐라는지 못 봤는데 한번 봐야겠어. 제발 친구, 나는 이 영화를 정말 보고 싶지만 부모님이 나에게 돈을 빌려주려 하지 않아요. 아, 놓아줄 거냐? 아니? 이놈의 자식이, 너는 절대 안 되지. 경찰서에 당장 넘겨. 아까 걔 첫 번째 애는 놓아준 거였구나, 내가.
오케이. 경찰에 넘겼어요. 좋았다. 어서오세요, 손님. 도둑은 하루에 2번밖에 안 오나? 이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그 영화 빌린 사람, 그지? 아닌가? 누구였는지 얼굴도 기억 안 나. 오케이, 계산하신다. 어서오세요. 아, 맞네. 이 사람 맞네. 이 사람이 요염한 모험을 하는 장난꾸러기 토끼들 이거. 이번에 잘 대답해봅시다. 2번을 해볼게요. 이 영화 좋아해요. 라고. 맞아요. 전 카일이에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내 이름 왜 물어보지? 전 로버트예요. 만나서 반갑네요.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아, 물론이죠. 당신은 이 일이 행복하신가요? 꿈을 이루고 있나요? 갑자기 그런 걸 왜 물어보지? 아니요, 저는 행복하지 않아요. 이 매장에서 하는 건 제 계획엔 전혀 없었어요. 이곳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사장님이 최선을 다해주지만 저에게는 별로 효과가 없어요. 그 말을 들으니 정말 슬프네요. 만나서 반가웠어요. 곧 만날 수 있길 바래요. 어? 곧 만날 수 있기를? 또 오는 거 아니야? 씨. 자동차 그 고장났을 때 자동차 그 엔진 그거 고치고 바로 퇴근해야 되나? 엔진 고친 거 확인했고. 타고는 못 가요. 그냥 무조건 영화를 봐야 되는 건가 봐. 이번엔 날 쫓아오진 않았나? 영화를 봅시다. 또. 아니, 또 왔잖아! 잘 달려보자. 차에 타! <gasps> 탈출했다! 오케이, 오케이. 빨리 달리면 안 잡힐 수 있었구만. 어, 뭐야! 아니, 장난하나. 교통사고로 <laughs> 죽는 엔딩이야. 아니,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앞에는 보고 다녀야지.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산 줄 알았더만. 뭐지? 그럼 마지막 엔딩 뭐야? 이번엔 3번으로 해보자. 뭐 따라 나가. 새끼 잡아 이 새끼. 너 일로 와. 너잖아. 끝까지 따라가. 어? 아, 뭐, 영화 보자고. 어, 뭐야? 어, 이번에 차 삐용삐용 안 하던데? 씨, 쟤가 범인이니까 따라 나갔더니 이제 아무 짓도 못하네. 오케이. 이러면 이게 세 번째 엔딩인 것 같은데요? 차 사고 안 나고 집에 잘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봐봐, 아무도 없잖아. 그치? 아무도 없지? 이러면 이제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건가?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차 타고 가자. 퇴근! 이번엔 진짜 생존 엔딩. 브레이크 잘 되죠? 앞에 버스 잘 보시고 멈춰야 돼요. <laughs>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대박, 대박. 오케이. 이번엔 진짜 안 죽겠지? 야! 집에 잘 도착했어. 세 번째 엔딩까지 다 봤다. <laughs> 예. 아, 저 토끼 아저씨한테 무슨 말을 하는 거는 이제 상관이 없고, 그 사람이 차 못 고장내게 따라 나가는 게 진엔딩이었네. 아, 재밌었다. 오, 와, 노란색으로 바뀌었어요. 깨서 그런가? 세 개까지 다 모아서? 와, 저 되게 좋다, 이런 Easter egg. 자, 더 VSH 파라다이스였습니다. 너무 재밌게 했네요. 되게 간단하면서도 뭔가 수수께끼를 푸는, 약간 미스테리를 풀어나가는 그런 탐정이 된 기분이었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